우리 밖에 나가서 촬영할 거야 이제.
네. 지금요? 지금 엄청 추운데 나가서 촬영하실 거예요?
평창처럼.
평창처럼.
평창처럼 SAP.
평창처럼
동계올림픽.
안녕하세요. 김민형입니다. 저는 SAP 코리아에서 어퍼지비 세일즈를 맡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걸 왜 하나 자리에 앉아있다가 토니 파트너님께서 한번 해보자 라고 하셔가지고 그냥 참여하게 됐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준비되는 상황도 지켜보니 너무 완성도도 높고 저같이 왜 굳이 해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조금씩 관심을 가지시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경기장이 잘 구성되어 있어서 지나가시면서 임직원 여러분들이 한 번씩 구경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오늘 한번 사무실 경기장을 돌아보면서 어떤 식으로 플레이하는지 한번 퀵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와, 들어와. 안녕. 지금 열심히 업무를 하고 계신데요. 이제 곧 이곳이 경기장으로 변할 것 같습니다. 바이애슬론, 스키점프, 피겨 스케이팅 이렇게 세 가지 경기가 진행이 된다고 하고요. 전혀 지금 상상이 안 가요. 지금 이렇게 업무를 하는 환경이 정말 이 세 가지 게임을 할 수 있는 곳으로 변할 수 있을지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지금부터 루찌 다 같이 놀자 사무실 한 바퀴, 어떤 한 바퀴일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사무실이에요. 쉿. 이렇게 사람도 만날 수 있답니다. 형. 자, 다시 돌아왔어요. 한 바퀴. 자, 이렇게 한 바퀴를 도는 루트입니다.
네, 저 지금 컬링 경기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바퀴가 달린 의자에 탑승을 하셔서 출발선에 서신 다음 뒤에서 팀원분이 밀어주시면 과녁판까지 가시면 되는 경기입니다. 제가 직접 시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점심 맛있게 드세요. 네, 여기는 25층 아이스하키 경기장입니다. 오른쪽으로 들어가시면 바로 경기장이 보입니다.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골대 앞에서 엔진하면 어떡해요? 아, 어색해서 못하겠네.
들어와 들어와 한 번만 더 해줘.
아, 진짜.
자, 이곳에서 어떤 경기가 펼쳐지나요?
저도 정확히 모르겠는데? 다 같이 돌자 사무실 한 바퀴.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laughs> 너무 오버했나? 점심시간이라서 사람이 좀 많이 나와 있네요. 저도 좀 창피하네요. 아, 찍지 마. <laughs> 저렇게 했는데 가도 되는 거야. 엄마! 아, 죄송해요.
엘리베이터 타겠는데? 엘리베이터 타지 말고.
오, 들어가줬어.